2조 차렷 경례.
예, 2조는 플랫폼 사업에 대해서 같이 대화를 한번 나눠봤습니다. 발표하시겠습니다.
자, 나가는 사람들 마스크 좀 벗고 인사합시다.
예, 2조 발표자 정만하입니다. 예, 플랫폼에 대해서 1시간 동안 2조 의견을 나눴는데, 이 플랫폼이라고 하는 거는 뭐 여러분도 다 잘 아시겠지만 뭐 모이게 한다, 정거장 이런데, 가장 우리나라에서 플랫폼 사업에 성공했는 기업이 카카오입니다. 그만큼 무료 문자를 주면서로 가입시켜가지고 그만큼 6년 동안 손해를 보면서 적자를 보면서 뭐로 흑자를 받는 아십니까? 애니팡입니다. 저는 돈 들이가 안 했는데 젊은 아들은 그 사가지고 돈 들이 거기서 흑자를 봤습니다. 그리고 들어오는 게 유저를 모아놓으니까 카카오 택시, 카카오 대리, 카카오 은행까지 들어왔습니다. 그 계열사가 우리나라에서 최고 많습니다. 삼성이 계열사 몇 개인지 아세요? 한 52개밖에 안 돼요. 카카오는 100개가 넘습니다. 그만큼 유저가 모이면 돈이 된다 하는 거예요. 여기 정인의 플랫폼은 대표님이 다 만들어놨습니다. 2년 6개월 동안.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좋은 거 있으면 계속 런칭을 합니다. 그건 우리가 카카오하고 정인 플랫폼하고 틀린 것은 카카오는 대표가 돈을 법니다. 우리는 사용자밖에 안 됩니다. 이 정인의 플랫폼은 여러분이 돈을 벌도록 해줍니다. 내가 혼자서 플랫폼 만들기 힘이 듭니다. 그렇지만 다 만든 다음에 올라타고 여러분들이 같이 협력해서 여기 계신 분이 돈을 벌도록 해준답니다. 여기 오신 분은 전부 다 행운아라고 생각합니다. 그 기회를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시길 바라고요. 이 자리가 정말 내 평생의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이 플랫폼 속에서 한 번도 빠지지 마시고 낙오되지 마시고 정말 공부하셔서 정말 배우셔서 하락하는 대로 따라가가 하면 됩니다.
그 자신감이고 우리가 열정이 있으면 뭐든지 합니다. 잠시 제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마라톤을 합니다. 하프, 풀, 100km. 내일 또 아침에 새벽에 10km 뜁니다. 운동화까지 준비했습니다. 목표가 있으면 할 수가 있습니다. 옛날에 이 사냥하러 가셨죠. 토끼 잡으러. 토끼는 위에서 밑으로 붙여야 잡을 수 있습니다. 위로 따라갑니다. 그리고 돈 있는 사람은 권총을 메고 사냥개를 한 3명 들어갑니다. 그런데 토끼를 보고 사냥개가 따라가는데 토끼를 받는 사냥개는 끝까지 갑니다. 그렇지만 앞에 가는 개를 보고 따라가는 사람 두 사냥개는 안 갑니다. 지쳐가. 똑같습니다. 마라톤도 100km 목표 지점이 있으니까 끝까지 갑니다. 포기하지 않고. 여러분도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전부 다 오실 때는 위에 뭐 그렇겠지 한데 그 버리시고 다 비우세요 했잖아요. 비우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태어난 마음으로 하시면 이 플랫폼 속에서 성공하시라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